정말 3,000원만 있으면요, 쫀쫀한 동안 명품 크림을 만들 수 있거든요. 거기다가 키포인트, 자외선 차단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요 크림 하나로요, 아이크림도 되고 넥크림도 되고 바디크림 되고 얼굴에 바르고 목에도 바르고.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휴가도 가고 여행도 가고 호캉스도 가고 막 그러잖아요. 그럴 때 그냥 크림 하나 딱 가지고 가서 그냥 이거 하나로 모든 걸 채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집에서 만들지만 여러 가지 용도로 다양하게 쓸 수 있고요. 따로 우리가 손크림, 핸드크림이나 바디크림이나 뭐 얼굴에 바르는 크림이나 이렇게 다 다양하게 넣어갖고 다니잖아요. 그런데 그런 거 필요 없이 가방 안에 그냥 얘만 하나 딱 가지고 가셔서 이걸 그냥 에센스 대신 바르고 로션 대신 바르고 크림 대신 바르고, 그리고 키포인트는 자외선 차단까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 크림을 발랐을 때는 막 뱉어내기 때문에 유분감이 많고, 그리고 끈적거려서 땀을 흘리고 나면 미끌미끌 하잖아요. 그런 것도 좀 유분감도 조금 내려주면서 보습은 더 올려주고 피부를 발랐을 때 굉장히 맑게 하고요. 가을에도 겨울에도 여름에도 봄에도 온몸에도 바를 수 있거든요. 요런 크림을 오늘 만들 건데 너무 초간단이에요. 쫀쫀 동안 크림이라고 이름을 한번 제가 지어봤어요. 그러면 그렇게 좋은 크림을 만들려면 크림만 있으면 될까? 아니요. 여기에 들어가는 건 브로콜리 추출물이에요. 이 브로콜리 추출물을 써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요, 이것만 그냥 스킨 대용으로 바르셔도 에센스 대용 충분히 될 정도로 굉장히 촉촉하고 바르시는 순간 피부가 맑아지는 거를 바로 느끼시거든요. 제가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촉촉해요. 이것만 하나 바르셔도 피부가 굉장히 촉촉하고요. 자극도 전혀 안 되고요. 굉장히 민감하거나 여리거나 얇은 피부, 모든 피부에 다 바르실 수 있고, 특별하게 알러지나 이런 게 전혀 없어서 스킨처럼 바르는데 에센스 대용으로 충분히 가능하고 가격도 정말 진짜 착해요. 이렇게 좋은 성분이. 그리고 바르시면 피부가 천연 성분이라 너무 좋아하거든요. 크림의 유분감은 떨어뜨리면서 더 촉촉한 soothing처럼 아주 크림처럼 말캉말캉한 그런 지금 바르기 딱 좋은 크림을 만들어 볼 건데요. 브로콜리를 많이 써보시면 아시듯이 미백이나 탄력 효과까지 굉장히 주잖아요. 거기다가 여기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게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은 자외선 차단 효과까지 있는데 일반 선크림 못지않은 효과를 발휘하는 게 바로 브로콜리 추출물이나 브로콜리 생브로콜리거든요. 근데 생브로콜리로 크림에 섞어서 쓰시게 되면 변폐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추출물을 사용해서 크림에 적절하게 넣어서 효과를 보는 거고요. 기미가 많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돼요. 칙칙하시고 잡티가 많은 피부에 이런 거를 넣어서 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기미 같은 경우는 유전이에요. 한번 딱 올라오잖아요. 피부과에서 또 이 기미를 완전히 없애기는 정말 어렵고요. 그리고 속에서 계속 올라와요. 한번 올라왔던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 기미를 없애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멜라닌 색소 자체를 차단하거나 억제를 하거나 이런 거를 꾸준하게 쓰면서 우리가 기미 관리를 하는 거거든요. 일반 크림을 우리가 유분감 없이 조금 더 부드럽고 조금 더 촉촉하게 그리고 조금 더 흡수율을 높게 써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만들까? 요걸 두 개를 함께 해보는 거죠. 초간단이에요. 쉬워요. 그리고 집에 있는 그냥 재생크림, 보습크림, 수분크림 어떤 크림도 가능하니까요. 가지고 계신 크림에다 섞어서 쓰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크림에다 이제 제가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크림을 이만큼 썼는데 섞어볼게요. 크림이 만약에 이만큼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많이도 안 넣어요. 한 대여섯 방울만 넣으시면 돼요. 그냥 쭉쭉 넣으시면 돼요. 넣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방울 정도 넣으시고요. 제가 지금 스푼이 없어서 이걸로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잘 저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게 있잖아요. 크림에는요, 유화 성분이라는 게 있어요. 이 유화 성분이 있어서 브로콜리 추출물을 여기다가 넣잖아요. 그러면 soothing처럼 바뀌면서 굉장히 촉촉하게 되는데 유분감은 떨어뜨리면서 혼합이 또 잘 돼요. 크림이 그냥 보시면 이렇게 바뀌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말캉한 soothing처럼 이렇게 식으로. 브로콜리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크림이요, 흡수가 굉장히 잘 돼요. 그리고 오후 되면 크림 바르고 나면 막 유분이 막 흐르잖아요. 그런데 추출물이 유분감을 떨어뜨려서 바깥으로 뱉어내는 유분감도 훨씬 적어요. 그래서 그냥 에센스 대신 아이크림 대신 크림 대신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크림을 듬뿍 떠서 발라볼게요. 그냥 일반 크림을 이렇게나 많이 바르잖아요. 그러면 이 유분감을 주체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브로콜리 추출물만 섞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피부가 굉장히 맑아지는 거 느끼시죠? 그냥 굉장히 뽀얘져요. 브로콜리 추출물이 원래 기미나 잡티 있으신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냥 다 바르면 돼요.
아이크림 대용으로 눈가에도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목주름 있으시면 목에도 이렇게 부드럽게 발라주시고 싹 발라주시고, 제가 문지르지 않고 그냥 잠시 이렇게 기다리기만 해도요, 브로콜리 추출물이 들어가서, 브로콜리 추출물을 자연에서 얻은 거잖아요. 어떠한 뭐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가 굉장히 좋아해서 쭉 가져가요. 그리고 굉장히 수분이 많이 떨어지신 피부는 더 빨리 가져가요. 그리고 더 빨리 가져가면서 쿨감이 있어요. 크림을 좀 시원하게 바를 수 있거든요. 그냥 지금부터 가을까지 그냥 쭉 바르시기에 부담 없는 크림이에요. 그래서 여행 가거나 뭐 나들이 가거나 어디를 가실 때도 그냥 이 크림 하나 딸랑 들고 가시면 되고, 크림이 너무 많으면 소분해서 거기다 한두 방울 떨궈서 섞어가지고 그거 하나만 딱 가지고 가셔가지고 그냥 세수하시고 그 위에다 그거 하나 딱 바르시고 화장하시거나 그거 바르시고 선기능 하시고 바깥에 외출하시면 정말 진짜 편하게 바를 수 있는 게 바로 그냥 이렇게 크림에다가 요런 거 하나 섞어서 쓰시는 거거든요. 근데 정말 진짜 좋아요. 보시면 제가 말하는 사이에 흡수가 다 됐어요. 흡수는 좋아서 또 피부가 다 가져갔고요. 그리고 심지어 끈적임까지 굉장히 적어요. 없어요, 끈적임도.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런데 다 발라도 되고 얼굴만 바르는 게 아니라 목도 다 바르고요. 그냥 샤워하고 나오셔서 건조하신 곳에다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쭉 그냥 이 크림 하나만 딱 바르시면 좋은, 진짜 진짜 좋거든요. 돈 안 들이고 3,000원만 가지면요, 쫀쫀한 동안 명품 크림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선생님들 한번 만들어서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그냥 브로콜리 추출물을 이용해서 우리가 쓰기 불편한 일반 크림을 좀 부드러운 soothing 크림으로 바꿔서 여러 가지 효과를 보면서 이렇게 바르면 우리 피부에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선생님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우리 피부 건강하게 살면 좋잖아요. 선생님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